이제는 평생 직업이 아닌 평생 배움만 있을 뿐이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서는 더 이상 한 회사나 한 직업에만 머무를 수 없습니다. 평생 새로운 배움을 추구해야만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배워서 내일 쓸 수 있는 강의를 만드는 회사 러닝스푼즈 대표 이창민입니다. 저는 배우지 않는 자는 결코 성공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여기서 제가 말하는 배움은 뭐 석사나 박사 같은 게 아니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 친구들은 파이썬으로 무언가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네? 과연 파이썬이 뭘까? 나도 배워서 내가 하는 일에 연결을 지을 수 있을까? 이런 호기심이 생기면 당연히 스스로 찾아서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결국 성공으로 이르는 길에 다가갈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러닝스푼즈는 이러한 직장인들을 위한 커리어의 시작과 그리고 성장을 도와주는 스타트업입니다. 한마디로 보수적이고 느린 교육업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 회사고요. 훨씬 트렌디하고 다양한 분야의 직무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러닝스푼즈의 경쟁력은 바로 사람입니다. 헌신적이고 능력치가 출중한 직원들, 그리고 이 팀원들이 만들어내는 교육과정, 이렇게 사람 중심의 기업 문화로 러닝스푼즈가 지금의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요. 투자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불과 이 년 만에 매출액 이십억을 바라보고 있고, 올해는 여러 대기업들과의 협업을 하며 기업 교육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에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일억의 투자를 유치하였고, 매일경제에서 운영하는 accelerator인 미라클랩에서도 투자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국가에서 하는 직무교육의 경우는 강사진의 퀄리티가 너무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죠. 국가에서 하는 교육은 전일제 교육이다 보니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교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현업에서 은퇴하셨거나 전업 강사님들이 주로 강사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평일 저녁과 주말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현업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계신 실무진들이 강사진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사업적인 측면에서 바라보자면 교육업은 그 다음 달에 개강되는 강의들의 캐시 플로우가 전달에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만 managing을 잘할 수 있으면 꾸준히 성장을 할 수가 있고요. 항상 교육이라는 게 저한테는 좀 익숙한 분야였던 것 같아요. 대학교 시절에도 무료 공부방 봉사활동을 하는 경험도 있었고요. 그런 관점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죠. 물론 들어갔을 때는 좋았죠. 고연봉에 어디 가서 말해도 누구나 아는 회사였고요. 처음엔 좋았는데 갈수록 드는 생각이 이창민이라는 이름만 있을 때 과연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의문이 떠나지 않더라고요. 만약 회사에 계속 잊는다면 그 대답을 결코 찾아낼 수가 없을 것 같았고, 옆자리에 앉아 계신 부장님이 저의 십 년 뒤 미래인데 그다지 밝아 보이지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퇴사를 하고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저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하신 말씀을 항상 마음 깊이 새겨두고 있는데요. 나는 뜻을 세우지 않는 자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상상을 할 수 없다. 사업도 마찬가지다. 항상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도 우리 러닝스푼즈가 정말 크게 발전을 한다는 뜻을 세웠고, 이런 뜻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게끔 행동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를 증명하고 싶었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를 좀 대체할 만한 교육기관을 설립해보고 싶은 게 꿈이고요. 러닝스푼즈의 목표도 마찬가지죠. 장기적으로는 유다시티 혹은 미네르바 스쿨과 같이 대학교의 교육을 조금 더 보완하고 어느 정도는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을 설립하고 싶습니다.